우리가 사람의 그 본성, 또 그리고 영혼의 그 기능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건 무엇인가, 그리고 자유의지, 원시의 의, 그 우리의 가장 최초에 있었던 그 의에 대한 얘기들을 계속해서 나가고 있는데, 이 영혼이라는 것은 하나의 파이프관과 같다. 이해하는 걸 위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영성 그 파이프관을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그래서 무당도 무당의 영적 세계가 있고, 또 불교에도 불교의 영적인 세계가 있죠. 그래서 그것과 연결하기 위해서 뭐 절도 하기도 하고 뭐 불도 켜놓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 대전에 살았었을 때 계룡산 쪽에 거기 무슨 단지지? 동학사. 역시 동학사 거기 쪽에 그 MT를 많이 갔어요. 근데 MT를 가니까 거기 그 계룡산이다 보니까 거기 이제 우리나라 전국에 유명한 도사들이 많이 살거든요. 아, 제가 그거 보고요, 정말 목사들 정신 차려야 되겠다 생각했어. 야, 새벽에 애들이 막 떠들고 저기 하니까 내가 못 자고 이제 일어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 산책을 갔는데요. 야, 그 새벽에 사각 갖고 백 갖고 목욕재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목욕재계도 한 것 같아. 그리고 쫙 정갈하게 입고 제사 지낼 준비하더라고요. 새벽부터. 야, 저 그거 보고 진짜 미신을 믿지만 진짜로 믿는구나, 이 사람들은. 뭐 진짜로 믿어, 미신을. 그러니까 저렇게 열심히 향도 피고 뭐도 피고 하는 거지. 근데 목사님들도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죠. 잘 믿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잘 믿었으면 좋겠어. 신웅만 하지 말고 잘 믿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예수님 잘 믿어야 되겠죠? 그 잘 믿는다는 게 뭐냐? 그 파이프라인이 탁 잘못된 데 가서 꽂혀 있으니까 그 무당들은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지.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탁 잘 믿고 있어야 돼요. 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대해서 우리가 나눌 건데, 칼빈이 우리 안에 이제 영이 있다는 거, 영이 있느냐 없느냐. 어떤 사람들은 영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우리의 인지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동물들 안에는 이 신성에 대한 갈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침팬지에게 말을 가르쳐가지고 침팬지가 심지어는 수화를 해요. 수화를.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어린아이보다도 더 언어 구사가 더 잘 되는 침팬지들도 있어요. 감정의 교류도 있어요. 너무 놀라요. 그거 보면 진짜 인간 같아. 감정의 교류도 있고, 좋아하면 좋아하는 그런 어떤 의사 표현도 하고, 싫으면 싫은 표현도 하고, 심지어는 자기의 친구가 된 그 교수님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기도 하고, 뭐 나중에 늙어가지고 둘이서 만났을 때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침팬지가.
근데 어떠한 똑똑한 침팬지도 하나님을 찾거나 심지어는 불상을 찾거나 하는 것도 없어요. 신성에 대한 갈망이 없습니다. 이 신성에 대한 갈망이 칼빈이 얘기했지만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른 모든 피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에 대하여, 신에 대하여 갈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무신론자도 마찬가지로 있어요. 지금 뭐 무신론자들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또 무신론과 함께 뭐가 또 유행하고 있느냐? 미신이 유행하고 있어요. 미신. 각종 미신이. 그래서 우리의 이 영은 신성에 대한 증거이면서 이 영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주하시는 좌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주하시는. 뭐 그래서 난 예전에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고 그래서 어디 계시나? 어디 계시? 이 머리 위에 계시나? 우리 황희도 맨날 물어봐요. 아빠 하나님은 어디 계셔? 어디에 계신다고 말해? 눈에 있어야 돼, 입에 있어야 돼. 어디 있다고 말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라 이 영은 어디로 지정학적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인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영은 곧 나의 안에서 신성을 향하는 그 갈망이고, 그 갈망이 곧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영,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좌소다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하나님의 형상의 참된 본질. 들어가기 전에 창세기 1장 27절을 읽었어야지. 그러한 건데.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인간의 모습이 뭐 침팬지나 이런 것과도 비슷한 모습도 보이고, 심지어는 돼지하고는 유전적으로도 뭐 굉장히 많이 흡사해서 돼지를 이용해서 귀도 만들고 뭐 돼지를 이용해서 뭐 장기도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몸에 이식시키려고. 아무리 정말 99.99%까지 맞아도요, 인간과 피조물은 같을 수가 없어요. 바로 이 신성에 대한 부분, 신성을 갈망하는 영, 이 영에 대한 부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영은 하나님을 갈망하게 돼 있고, 우리가 이 영이 우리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동물들은 정말 신기해요. 저는 진짜 제 그 진돗개 비슷한 게 생겨먹은 우리 콩이를 보면, 콩이가 요즘에 설사가 자꾸 해요. 내가 그래 마음이 너무 아픈데 애가 그래서 말라가 밥도 안 먹고, 걔는 몸이 아프면 밥을 안 먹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뭐 이렇게 좀 고기도 이렇게 좀 먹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설사를 해가지고 제가 마음이 그냥 쓰라리고 아프고 괴로운데, 제가 이렇게 묶어놨잖아요, 그쪽에다가. 근데 얘가 이제 설사가 마려우니까, 야, 난 누가 거기다 옮겨놓은 줄 알았어. 거기 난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난간을 어떻게 나갔는지 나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매달렸어요. 거기다가 지렸어, 설사를. 세상에 애도 그렇게 못해요. 애도 거기다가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놔도 지릴 땐 지려요. 근데 얘가 낑낑대고 거길 나가 있더라니까, 풀밭에. 난 얘가 그 변 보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요. 꼭, 꼭 풀 속에서 뭔가 냄새 맡아. 그리고 꼭 그런 것 같아. 하나님, 나 여기다 싸도 되는 거예요? 꼭 그러는 것 같아. 그냥 아무데나 싸. 힘들어 죽겠다. 그래도 얘는 꼭 그렇게 가장자리에 풀 속에다가만 그렇게 싸더라고. 아주 그냥 입력이 제대로 돼 있어. 제대로. 입력이 아주 제대로 돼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뭐에다가 비유하려고 했었는지 까먹었어요. 열심히 설명하다가. 인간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것은 모양이, 이 겉모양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안에 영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개가 그렇게 똑똑하고 진짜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할 정도로 더 나은 면들이 이 피조 세계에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들은 인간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바로 그 영을 주셨고 그 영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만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인지하는 인지를 주셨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이 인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기 누구야, 히틀러라든지 김일성이라든지 이런 인간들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 인간들을 막 죽이잖아요. 동물들은 그렇게 대량 학살하는 경우가 없어요. 동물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무서운 맹수라도 그러지 않아요. 근데 인간에게는 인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인지를 컨트롤하는 게 뭐냐? 바로 영이에요. 성령께 딱 붙들림 받아 있어야 돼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자식 부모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자식 부모 간에 세상에 살인나고 이런 일들도 있잖아요. 예? 자식 부모 간에도. 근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때려 죽입니까? 근데 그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지 제대로 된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로보트가 아니다 보니까 하나님 안에 우리가 순복하여서 갈 때 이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지금 난리도 아니잖아요. 지금 이 지구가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예? 절대로 앞으로 80년 동안인가 70년 동안인가는 56도, 57도까지도 계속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름에.
우리나라는 안 그러길 바라지만 미국은 이미 50도까지 올라갔어요. 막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산에서 그냥 불이 나요. 그냥 불이 나요. 그냥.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게 누가 이렇게 해놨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머리를 가지고 똑바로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사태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을 주셨을 때에는 이 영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 모든 일들을 찬양하도록 우리에게 이 영을 허락하셨어요. 영을 주셨어요. 자, 4번 하나님의 형상의 참된 본질. 우리 이 영을 하나님의 영광의 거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울은 뭡니까? 그냥 비추는 거잖아요. 인간이 영광스러운다는 것은 뭐냐면 인간의 영광스러움의 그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로움이 우리 안에서 비추어질 때예요. 그게 아니라 막 무슨 뭐 면류관 뭐 이렇게 무슨 뭐 임금의 그런 어떤 관을 쓰고 뭐 멋진 옷을 입고 멋진 가마를 타고 가야 그 사람이 영광 받고 찬양, 사람들이 영광스럽게 막 높이고 해야지 영광 받는 것을 우리가 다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영광스러움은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가까이 간 자들, 바로 그것이 비추어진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을 보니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이 흠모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게요. 예수님을 보니까 인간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은 그런 의미에서 처음 만들어졌을 때 그의 모습은 영광스럽고 영화로운 모습으로 그가 에덴 동산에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영광스러움이 뭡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 세계를 너무너무 완전하고 완벽하게 이끌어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영화로운 거죠. 자, 쉽게 얘기해서 대통령이 참 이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정말 넘버원으로 생각을 하겠습니까? 근데 넘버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잖아요. 내가 봤을 때는 대통령 그렇게 하기 힘들 것 같아. 그냥 또 대통령도 잘하고 싶어도 밑에 사람들이 뭐 어디서 누굴 만졌네 뭐 했네 또 날리고, 또 대통령도 자기도 잘못할 때도 있고, 지 주변 사람들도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아내가 또 뭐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그렇지만 그들이 그렇게 잘했다면 영광스러움이 드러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그래서 우리의 이 영광스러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누굴 주셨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의 이 본성이 악한데 이 악한 본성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거룩한 것이 시행되어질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5장 45절 말씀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바로 그 성령을 또한 말하시는 거죠. 성령, 예수의 영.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래서 우리의 이 모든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모든 자들은 새 사람이 되었는데, 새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은 다 이 지식에까지 모든 것이 리프레시 된 거예요. 완전히 새롭게 되어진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에베소 4장 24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로운 사람. 내가 예전에 살아왔던 그런 어떤 모든 부패되어진 모습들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어요. 성령으로 거듭난 거예요. 성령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성령으로 나의 삶을 바라보고 성령으로 나의 갈 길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에 지금 우리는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리하여 우리는 지금 당장은 완전한 상태에 이르지 못하였지만 결국에 마침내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 하나님의 완전한 영광의 은혜를 우리 안에서 비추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케 하실 줄로 믿고 가는 겁니다. 지금은 다 될 수 없지만 지금 부족하지. 그래서 실망할 때가 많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잘 일어나지 못할까? 나 때문에 혹시라도 하나님의 뜻이 좀 이렇게 좀 좌절되면 어떻게 할까? 얼마나 고민이 많습니까? 전 그런 고민이 참 많거든요. 워낙에 좀 부족하여서, 늘 부족하여서 내 옥신, 내 성격 때문에 혹시라도 내 이 갖고 있는 지혜와 이 모든 것들이 부족하여서 환우들을 돌보는데 부족하지는 않을까? 내 잘못 알고 있던 건 없을까? 그런 것들 때문에 괴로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런 마음이 내 비춰지면, 주님, 내가 이런 모습이 잘 됐는지 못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수정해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매일같이 후회하고 또 매일같이 주님 앞에서 부족함 때문에 좌절할 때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 앞에 설 때 완전케 될 줄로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는 아담의 처음의 모습과 같이 우리를 완전하게 회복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완전히 비춰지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영혼에 관한 마니교도들의 오류. 이 마지막 요걸 다루고 마칠 건데, 마니교도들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의 본질이 어느 정도 우리 영혼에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요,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건 하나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불어넣으셨다는 게 하나님의 어떤 신성의 아주 일부분을 우리에게 떼어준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다는 얘기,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거는 이 영을 우리 안에 부어주셨다는 얘기고, 이 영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통로예요. 그게 하나님의 어떤 그림자와 같이 뭔가 내 안에 파편이 내 안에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나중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때에서야 회복되어지는 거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꼭 마치 무슨 거울에 이끼 낀 것을 닦아내고 나면, 즉 우리가 무슨 뭔가 모를 수양을 계속해내고 나면 나중에는 그 사람은 완전 신성의 모습을 찾는 것처럼 어휴 저 사람은 부처님과 같은 분이네, 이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부족한 우리를 온전히 사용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이 부족함을 다 채워주셔요. 그리고 내 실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요. 그래서 내가 그럴 때도 있잖아요. 우리 특히 암에 걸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좀 이런 것들이 부족해가지고 그랬던 건 없었을까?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해가지고 나한테 이걸 안 고쳐주시면 어떡할까? 그런 생각할 거 없어요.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게 사실이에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이거 좀 기도를 2시간 했어야 되는데 1시간밖에 안 해가지고 나 이거 안 낫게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믿음으로 나간다는 그런 거하고 다른 거예요.
우리는 다 부족해요. 그렇지만 완전케 되는 것은 주님 앞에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부족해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주님이 보좌에서 나의 이 부족함에 대하여 체휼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온전히 감찰하시는 주님이 계시다 이 얘기예요. 나의 이 연약함을 모르지 않으신다 이 얘기예요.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내가 잘 못할 것을 알고 계셔. 그러니까 <laughs> 내가 부족해가지고 하나님이 나한테 그런 은혜를 안 주시나 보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한테 이 망할 놈의 것을 나한테 줬구나, 그러지 마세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도 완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깨달아지시길 바라고 우리는 마지막 날까지 힘을 다해서 주의 역사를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